지금 당장 확인 안 하면 최대 50만 원 놓칩니다. 전국 곳곳에서 명절 앞두고 어르신들에게 지원금을 드립니다. 어떤 지역은 5만 원, 어떤 곳은 무려 50만 원까지 줍니다. 차이는 왜 날까요? 각 지자체가 예산을 따로 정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지역도 주는지, 그렇다면 얼마를 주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. 또한 효도수당도 있는데요. 80세 이상 어르신을 모시고 3대가 함께 사는 가정이라면 전남 담양군에서는 명절마다 20만 원씩 주고 경북 영덕군은 올해 30만 원으로 두 배나 올렸어요. 충남 아산시는 아예 매달 5만 원씩 줍니다. 확인 방법은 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됩니다. 예산 소진되면 못 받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전체 영상 꼭 확인하시고 이번 명절엔 꼭 챙겨 받으세요.